현재 시간 자 11시. 저는 농가의 끝이 궁금합니다. 그래 제가 뭐 사람이 있든 없든 때 되면 한 번씩 와서 보는 이유는 끝이 궁금해서, 이렇게 해서 어떻게 이제 끝을 향해 가는 건지. 이게 삶도 똑같은 거야. 인간도 끝이 존재해. 끝이. 그 끝이 어디며 어떻게 끝이 나는지 나는 그게 궁금한 거예요. 자, 여튼 뭐 참외 있다, 그지? 있으면 끝까지 가는 겁니다. 참외가 없다, 그럼 선택을 해야 되지. 밭을 놓든지 등등등. 자, 여기도 봐 있잖아. 지금 다 이건 있어요. 지금 뭐예요? 아따 힘들다. 힘들지. 한 개만 해놨고 힘들지. 힘들어도 끝까지 꾸역꾸역 가는 겁니다. 아직 보자. 50, 잘하면 70박스까지 더 따겠다. 그죠? 자, 화이팅 해봐요. 계속 잎색깔 체크하시고, 환기 체크하시고, 어떻게 하면 순을 더 움직일 수 있나 체크하시고. 자, 이상입니다. 삶이 그래요. 삶이. 내가 내린 인생의 해답이 뭔지 알아요? 불편한 것들을 내려놓고 가자. 수익이지, 수익. 새로운 수익을 만들자. 그게 제가 내린 결론이요. 저는 이 업을 떠납니다. <laughs> 아주 빠르게.